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마이스터 제거 제일 오래된 부캐 몇 개는 나가리 됐지만 여하튼 이 마이스터 메카닉 얘가 이벤트도 하고 가공크리도 끝나고 하면서 요거 좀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나온 거 이벤트템도 받고 가공했던 것도 쓰고 해서 좀 해보려고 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가공 때 필요했던 것들을 다 올렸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게 다 팔렸어요. 이게 다 팔리더라고요. 신기하게도. 여기 드라큘라는 얘 부캐다 보니까 빨리 끝나잖아요. 드라큘라가 2분도 안 걸려요. 한 바퀴에 1분 몇 초? 그러다 보니까 이걸 계속 돌다 보니까 이 재료가 너무 많이 쌓여서 올렸는데 이 드라큘라 이 제련 이거는 옛날부터 잘 팔렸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다 팔릴 거라 생각을 했고 올려놓으면은 엄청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계속 나갑니다. 몇백, 거의 1000개가량 있었어요. 이거 한 종류는 지금 다 팔렸죠. 5종류인데. 여튼 그거랑 은철 이런 거 대충 막 만들어져 있던 거 옛날에 가공크리 때 조금 조금씩 만들었던 거 나한테 필요한 것만 딱 쓰고 나머지는 다 올렸어요. 이 철3도 그냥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올렸는데 팔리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건 잘 안 팔릴 것 같고 은금 2짜리들은 꽤 많이 팔려요. 그리고 이런 인챈트 이런 것도 이거 똑같이 올려놨는데 이것도 되게 많이 팔렸습니다. 얘는 1000개도 넘게 있었어요. 되게 많이 팔렸고 무기 같은 경우는 거의 다 팔렸고 이것도 50개 남았고 이런 식으로 이 방어구 금속 이것도 거의 안 팔리던 건데 조금 조금씩 팔리고 그리고 핀맨 카드가 올려놓으면 은근히 팔립니다. 또 팔리다 보니까 수정을 한번 다 썼는데도 불구하고 190만 수정을 더 받을 수 있고 제가 봤을 때는 밑에 보면은 또 받을 수, 아직 여기 철 3도 팔렸네요. 8개가 또 팔리고 그러니까 190 받고도 한 거의 100만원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엄청나게 많이 벌었죠. 싹 팔기 잘한 것 같아요. 이거 풀떼기 같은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짜잘짜잘 단돈이긴 하지만 이런 것도 다 팔리고 하면은 또 엄청 수정이 올라가겠죠. 수정을 한번 싹 정리를 했는데 다 쓰기도 하고 그렇기도 했는데 또 금방금방 복구가 되죠. 이럴 때 딱 지금 아니면 어차피 못 번다 라는 생각으로 싹 팔아버렸습니다. 잘한 것 같고 일단은 다 팔았기 때문에 없지 않냐 그럴 수 있는데 이벤트도 하고 있었죠. 이벤트템으로 받은 걸로 해가지고 인첸하고 제련 깔짝깔짝 해서 마무리 해볼게요. 어쨌든 이벤트도 하고 가공 그래도 했으니까 남은 게 있겠죠. 인챈트 딱 쳐보면 전환은 다 빼고, 이런 옛날 거 빼고, 이런 거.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인체 꽤 높아요. 그렇게 막 엄청 낮지 않거든요, 얘가. 고정석은 아주 필요 없고. 쑥 봤을 때 17개, 34개. 이건 전환이니까 이렇게 17개, 34개. 요게 다 요만큼 있네요. 그럼 요것도 뭐 10개씩 바꿀게요. 이거 일단 무기는 빼고 이거 3개 더 바꾸면 31개 남았죠. 이걸로 인챈트 먼저 하고 제련 한번 보고 깔짝깔짝 몇 번 눌러볼게요.
길드 상점에서 최선을 다해 모시겠습니다.
뭐 이거 저처럼 바꾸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거 두 개만 바꾸고 안 바꿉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이거 모으기도 힘들고 잘 모이지도 않고 싹 하고 바꿔보겠습니다. 어차피 이거는 이벤트템으로 받은 건 팔리지가 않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.
인챈트가 필요하다면 날 찾아오라냥.
얘가 제련이 그래도 꽤, 인챈트가 꽤 높은 편이거든요. 인챈트는 3채널, 제련은 2채널.
인챈트가 필요하다면 날 찾아오라냥.
느낌적인 느낌. 한번 해볼게요. 웬만하면 다 힘으로 바꿔보니까. 인챈트 항상 말씀드리지만 처음이 중요해요. 처음이. 한번 딱 뚫려서 올라가기 시작하면 계속 올라갑니다. 그게 힘든 거지. 처음 한번 딱 올라가는 게. 뭐가 됐든 한 번만 딱 올라가면 돼요. 존나게 안 올라가네 오늘. 이렇게까지 안 올라가진 않는데 원래 안 올라가네 오늘. 이 채널로 TT. 여하튼 이
오딘께서 당신을 이끄실 겁니다.
악세인체는 그대로 다 날렸고, 일단 얘는 뭐 15짜리 3개가 있네. 얘 은근히 높네. 소리가 경쾌해요. 딸랑 딸랑 하면서 왠지 될 것 같은 느낌적인. 4퍼? 그럼 얘는 3퍼인가? 잘 안 되네요 오늘. 그래도 뭐 한두 개는 15를 더 찍지 않을까 했는데 이게 안 되는데? 개 같네? 한 번만 딱 뚫리기 시작하면 쭉쭉쭉 올라가는데 이렇게까지 안 된 적 처음인 것 같아요. 와, 졸라 안 되는데요?
오딘께서 당신을 이끄실 겁니다.
무기도 12, 12, 13, 14, 11, 11. 무기도 좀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무기는 뭐 개뿔.
무기 1개, 10개, 10개. 이렇게 해서 10개 남기고, 일단 조금 남기면서 하는 게 좋거든요. 혹시나 올라갔을 때 나한테 필요한 걸로 바꿀 걸 대비해가지고.
오딘께서 당신을 이끄실 겁니다.
14. 하나. 드디어 뚫리기 시작했습니다. 뚫리기 시작했어요. 이게 뚫리기 시작하면은 그냥 올라가요, 이게. 그때부터는. 그치, 그치, 그치. 이렇게 뚫리기 시작하잖아요? 나한테 필요한 걸로 좀 바꿔야 되긴 하니까. 뚫리기 시작하면, 뭐, 어이, 그치, 그치, 그치. 뭐, 14고 15고 그냥 씨발 막 쭉쭉쭉 올라가는 거예요. 방어구. 저도 15짜리는 좀 크기 때문에 나한테 필요한 걸로 바꿔놓는 게 좋죠. 방어구. 오케이. 어이,
인챈트가 필요하다면,
좋아.
오딘께서 당신을 이끄실 겁니다.
존나게 안 올라가서 좀 걱정을 했는데, 이게 좀 아깝긴 하죠. 10개씩 들어가니까. 뭐 이렇게 15, 15, 15, 15, 15, 15. 어우, 뭐 그럴싸해요. 이게 같지 않아요. 느낌이 좋은 게 이게 몇 개 더 올라갈 것 같은데. 는 내 생각. 여하튼 방어구, 오, 성공적이었어요. 하나도 15, 15, 15 만들고.
인챈트가 필요하다면 날 찾아오라냥.
이 소리부터가 별론데? 철컹철컹. 15. 개소리였죠. 아주 좋아요. 아주 지금 2차전 아주 좋아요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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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한 개 올라간다고 뭐 엄청나게 달라지는 건 없지만 기분이 좋잖아요. 기분이. 그냥 뭔가 내가 이긴 것 같고 기분이 좋아요. 기분이. 뭐 엄청나게 잘 올라온 건 아니지만 기분이 좋습니다.
오딘께서 당신을 이끄실 겁니다.
기분이. 11, 12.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들어? 얘 6개밖에 안 들어가니까 존나 안 올라가네. 5개 남았죠? 5개 남았으니까 이거는 방어구로 갈게요. 방어구가 2개가 15, 15를 찍었으니까, 아, 악세 방어구였지?
오딘께서 당신을 이끄실 겁니다.
15, 15를 찍었으니까 이거 마무리하면 앞으로 방어구는 필요가 없으니까 만드는 족족 다 팔아버릴 수도 있고, 약간 그런 느낌으로 빨리 얘를 먼저 15로 끝내버린다는 마음으로.
개 같은 마음이었습니다. 마음처럼 안 되죠. 세상사 씨발. 여하튼 인챈트는 나쁘지 않았어요. 처음에 좀 몇백 개 그냥 꼬라박아서 죽은 줄 알았는데 나쁘지 않았습니다. 제련은 한번 보면은 무기 하나는 8제련이니까 버리고 6제련짜리 하나랑 악세 6제련 2개. 악세를 할 건지 무기를 한두 번만 눌러볼 건지 악세를 몇 번 눌러볼 건지 이걸 결정해야 될 것 같고, 그냥 무기를 빨리 8로 만들고 싶긴 한데 이게 잘 안 올라가니까 양도 많이 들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제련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제련이 관련된 게 있나? 보겠습니다. 빠르게 한번 봐볼게요. 10개 있죠? 이거 무기로 다 바꿔도 무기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. 얘도 뭐 그렇게 한지가, 이거는 축석도 있으니까 잠깐 빼놓을게요. 있긴 있네요, 무기가. 무기로 할게요. 악세로 안 하고 무기로 깔끔하게 한두 번 눌러보고 심화하겠습니다. 이거 보호석이나 축석 이거는 꽤 있네요. 제련만 있으면 해볼 수 있을 것 같은? 보호석 축석 저거 있으니까 이것도 무기 그냥 눌러보고, 강화는 아니 뭔 강화냐 갑자기 또. 강화 이 상자 꼴 보기 싫으니까 뭐 이거 뭐 다 찍어서 이거 뭐 필요가 없네요. 이 상자 갈아버리든가 하면 될 것 같고, 제련이 이건 고농축. 고농축도 8제련짜리들은 뭐 해볼 수 있죠. 더 모이면 한두 번 한번 눌러볼게요. 이거 말고는 강화. 아트 이거는 뭐 필요도 없고 21개짜리 이거 있네. 이것도 그냥 무기로 다 아까 뭐는 조금 기다려 볼게요. 왜냐하면 악세를 해볼 수도 있으니까. 악세가 16개, 한 번 8개. 그냥 무기도 지금 두 번 누를 수 있거든요. 악세 한 번 더 눌러보는 게 뭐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8개? 8개 정도만 한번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, 아까 전에 그 뭐야, 보호석 좀 없었죠?
이게 보호석이니까 이게 보호석이 뭐 몇 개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다 바꿀게요. 어차피 이번에 다 못 쓰고 안 올라갈 텐데 이번에 올라가겠습니다. 제련은 3채. 와, 무기 한, 뭐 다 바꿔도 한 두 번 정도 눌러볼 수 있겠네요. 그 악세를 이거 뭐 한 번 정도 눌러볼 수 있을 것 같고, 악세는 뭐 4짜리 한번 눌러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 4짜리는 뭐 이런 거 필요 없죠. 그냥 생으로 한번 눌러서, 씨발. 왜 축석을 안 썼는지 이해가 안 되지만, 여하튼 저걸 제물로 이걸 한번 올려볼게요. 한번 올려볼게요. 한번 두 번 정도 눌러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번 정도 눌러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축석만 안 깨지면은, 뭐 깨져도 두 번 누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한번 해볼게요. 10%, 3, 2, 1. 아, 씨발. 이 개 같은 게 그래도 기도석을 7, 8에만 좀 쓰고 싶거든요. 7, 8에만 좀 쓰고 싶어서 이거 한 번 더 눌러볼게요. 어차피 이거 쓰면 20%고 이거 쓰면 10%니까 뭐 차이도 안 날 것 같아서. 제물도 두 번 줬잖아요. 한 번 빠그라지기도 했고 이거 제물 줬고, 그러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3, 2, 1, 7까지만, 제발 7까지만 올리면 된다. 씨발, 존나 안 올려. 이게 있으면 한번 더 눌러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게 아까 전에 악세로 바꾸는 바람에 없죠. 그냥 무기로 다 바꿀걸. 이게 아마 없을 겁니다. 뭐 이거 빠갈란 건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왜냐면 당장 spec up 할 것도 없고. 아, 없네요. 이건 뭐 급하지 않으니까 또 뭐 이벤트나 뭐 다른 걸로 모이면 그때 한번 또 눌러볼게요. 이게 쉽지 않네요, 진짜. 6에서 올리는 게 쉽지 않네. 아이씨. 그래도 한 7까지만 되면 어떻게 기도석발로 조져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쉽지 않네요. 아, 제련 상자도 하나도 없고.
사서 하는 건 좀 돈 아깝고 하니까 일단은 인챈트도 뭐 그렇게 나쁘게 오르지 않았으니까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
하하! 매일 해머를 100번씩 휘두르면 나처럼 완벽한 이두박근을 습득할 수 있다고!
여기서 멈추도록 하고 또 모이는 대로 바로 또 spec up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제련은 빨리 다 팔 찍어보고 싶거든요. 그래서 좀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